비 오는 날 집에만 있자니 답답하지 않으세요? 지하철만 타면 우산도 필요 없는 힐링 나들이. 오늘은 합정역 메세나폴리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시니어서울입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비 예보가 있는 날. 집에만 있으면 더 답답하고 적적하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지하철만 타면 우산도 필요 없는 시니어 힐링 나들이. 합정역 메세나폴리스로 함께 가보시죠. 합정역에서 개찰구를 나와 구 번, 십 번 출구 쪽으로 걸어오시다 보면 메세나폴리스 입구가 바로 보입니다. 연결 통로로 들어서면 우산 펼 필요 없이 실내로 바로 이어집니다. 비 오는 날 이동이 편리하다는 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. 메세나폴리스의 상징 아트리움 광장입니다. 실내처럼 쾌적하지만 위로는 하늘이 열려 있어 빗소리와 풍경을 함께 즐길 수 있죠. 걷다 쉬다 잠깐 앉아도 좋은 공간입니다. 비 오는 날엔 따뜻한 차 한 잔, 점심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친구와 함께 회전 초밥을 먹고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하며 여유를 즐겼습니다. 창가에 앉아 사람 구경을 하니 비 오는 날의 꿀꿀함이 조금씩 사라지더군요. 넓은 복도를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됩니다. 쇼핑 매장도 둘러보고 시네마에서 영화 한 편 보며 하루를 풍성하게 채울 수도 있죠. 중간중간 쉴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집에 가기 전에는 홈플러스에서 즉석식품도 챙겼습니다. 장까지 해결되니 참 편리합니다. 비 오는 날 집에만 있자니 답답하고 우산 쓰고 나가기도 번거롭죠. 오늘 소개한 합정역 메세나폴리스는 시니어가 힐링하고 친구 만나기 좋은 코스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박아두시면 다음 나들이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